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다시 시작 최은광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5장, 26장, 27장 말씀이고요. 그 중에서도 우리는 25장 21절, 22절 말씀을 집중해서 보기 원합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지 않으세요? 네, 맞습니다. 로마서 12장에서 우리가 본 말씀인데요. 로마서 12장이 이 말씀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잠언 이 말씀보다 로마서 말씀이 좀 더 익숙한데요. 로마서에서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너에게 원수가 있으면, 진짜 복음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원수가 있으면 그 원수를 갚는 게 아니라, 그 원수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 원수를 오히려 먹이고 입히고 잘해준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갚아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갚아주면 오히려 그 원수의 머리 위에 숯불을 올려놓는 것과 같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뭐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냐면, 원수가 있으면 그 원수에게 사랑으로 갚아라. 그게 최고의 형벌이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총신대 구약학 교수인 제가 자주 인용한 김지찬 교수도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사랑이 최고의 형벌이다, 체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갚는 것이 어떤 사람을 치리하는, 어떤 사람을 벌을 내리는 최고의 형벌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기도 했거든요. 그것과 이 맥락을 같이 하는 것이 사실 구약에는 굉장히 자주 등장합니다. 역대하에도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열왕기하에도 등장을 하고, 출애굽기에도 등장을 하는데, 이 전쟁을 하다 포로로 사로잡히면, 포로를 이렇게 사로잡게 되면 원수잖아요. 적국의 원수인데, 그 원수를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그 원수를 먹이고 입혀준 다음에 돌려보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얼마나 <laughs> 바보 같은 짓이에요. 나의 땅을 노리고 찾아온 사람들을 오히려 먹이고 입히고 돌려준다라는 것은 굉장히 좀 바보 같은 일인 것 같은데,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출애굽기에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우리가 살다 보면은 길에서 원수의 물건들을 만난다는 거예요. 원수의 양이나 원수의 소나 원수의 나귀를 만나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원수잖아요. 내 인생을 망가뜨려 놓은 사람 아닙니까? 저 사람이 없었으면, 난 저 사람을 만난 게 내 인생의 최대의 실수야, 과오야, 없었으면 너무 좋았겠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근데 그 사람의 그 물건, 그 사람의 나귀, 그 사람의 소유물, 그 사람의 소나 양이 주저앉아 있으면 못 본 척 지나가지 말고 그걸 도와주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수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갚는 것이 최고의 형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원수에 대해서 사랑으로 갚는 건 반대로 살아간다는 이야기거든요. 세상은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쳐 줍니까? 우리의 본성과 우리의 마음은 어때요? 나에게 싫은 소리 한 사람, 나에게 잘못한 사람, 나에게 나쁘게 한 사람, 그 사람이 망하기를 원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우리의 본능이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한다고요. 그렇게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함부로 한 사람을 용서하고 안아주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리석다라고 합니다. 교회는 다른가요? 교회도 비슷한 것 같아요. 교회도 뭐라고 가르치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굉장히 지혜로운 것이 우리의 원수들 용서해주고 사랑해주고 안아줘라 라고 사람들이 하나요? 사람들 모르겠어요. 강단 위에서의 가르침은 그렇게 말씀으로 가르치는지는 제가 확신하지만 말씀으로 강단에서는 그렇게 가르치죠. 그런데 실제 성도님들의 삶, 교역자도 크게 다르지 않죠. 우리 모두의 삶을 봤을 때 우리가 진짜 우리에게 위해를 가하는 사람을 사랑으로 안아주는가, 그런 일이 많이 있는가, 우리가 굉장히 잘 못하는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한국교회인 우리 스스로가 아주 잘 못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가 우리의 원수들을 안아주는 일을 되게 잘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게 해를 끼친 사람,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우리에게 나쁘게 한 사람, 그 사람에게 사랑은 못 해주니까 그 사람 또 미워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안 보고 말고 이제 이렇게 하지, 그냥 거리두고 말지. 그 사람을 포용해주고 안아주고 사랑을 해줌으로써 그 사람 머리 위에 숯불을 올려놓는, 사랑이 최고의 형벌임을 이렇게 지켜나가는, 반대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은 다르십니까? 사실 저도 똑같죠. 네, 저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걸 잘 못하는 것 같은데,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냐면 너네는 반대로 사는 사람들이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네는 너네한테 함부로 하는 사람에게 너네도 똑같이 함부로 하는 사람이 아니라 너네는 너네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을 오히려 안아줄 수 있는 사람이야. 너네는 너네에게 위해를 가하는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는 사람이야. 너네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너네는 반대로 사는 사람들이야 라고 그렇게 성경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참 이 말씀이 놀랍기만 합니다. 네, 그렇지만 이 놀라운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 하는 줄로 압니다. 잠언 16장에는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원수와 화목하게 하는 것, 원수와 화해하는 것, 원수와 화평하게 지내는 것은 하나님의 몫이다라는 그러한 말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반대로 살아가는 일이 우리에게 위해를 가하고 우리에게 해를 입히고 우리에게 나쁘게 한 사람에게 오히려 잘하는 일이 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도우실 때 잠언 16장의 말씀처럼 그 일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기쁨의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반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할 때 그게 원수에게 내릴 수 있는 최고의 벌이라고, 형벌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는 이와 비슷한 경험담이 있는데요. 제가 교회에서 사역할 때 늘 되게 욕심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정말 진짜로 거의 없는데, 옛날에는 처음 사역했을 땐 진짜 욕심이 많았어요. 20대 후반에 사역을 했으니까 20대의 그 혈기로 얼마나 욕심이 많았겠어요. 제가 정말 욕심을 많이 부리면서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 다른 전도사님들과 부딪힐 때가 많이 있었어요. 제가 예를 들어 유치부를 하고 있으면 유아부 전도사님하고 부딪히고 유년부 전도사님하고 부딪히는 거예요. 제가 너무 막 열정이 이제 과다한 거죠. 욕심이 과다한 거죠. 근데 그렇게 부딪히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 왜 이렇게 위세를 떠는지, 아, 왜 이렇게 과도한 욕심을 내는지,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 최은광 전도사 참 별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제가 봐도 그때 저는 참 너무 잘못한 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때 저를 늘 이렇게 사랑으로 보듬어줬던 목사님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주체가 안 돼서, 저도 알고는 있었는데 주체가 안 돼서 이 욕심이 이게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나이가 어리니까 절제가 안 되는 거죠. 근데 늘 알고 있었어요. 그 목사님이 저를 진짜 사랑으로 안아주고 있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내가 이렇게 저 녀석이 잘못하지만, 저 녀석이 철없이 하지만 내가 이렇게 잘해주면 쟤가 언젠가 변화하겠지? 쟤가 언젠가 이 은혜를 알겠지? 이런 속셈으로 잘해준 게 아니라 그분은 진짜로 저를 사랑으로 안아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그분 때문에 진짜 많이 달라지게 된 거거든요. 아직도 달라져야 될 거 투성이지만 그때 진짜 많이 달라지고 그때 사랑이 최고의 형벌이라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목사 된 다음에 전도사님들 진짜 이렇게 욕심이 과다할 때 봐주고 안아주고 품어주려고 되게 노력 많이 했는데 <laughs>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제가 늘 경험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면서 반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사랑을 오히려 갚아주고 포용해주고 안아주고 이렇게 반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반대로 살아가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성도님들, 우리의 삶에 주어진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서도 반대로 하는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위해가 가는 일, 어려운 일, 마음 상하는 일, 곤란한 일, 화나는 일이 있지만 그때도 우리가 한 템포 좀 쉬었다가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좀 먹여주고 입혀주고 한 번 더 안아줘서 반대로 살아가는, 원수를 오히려 사랑으로 갚는, 사랑이 최고의 형벌인 것을 몸소 실천하는 기쁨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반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삶의 열매들을 거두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지금까지 오다시 최은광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